JMS 새벽 잠언 말씀. 선을 행해야 자기 희망이 이루어진다. 축복을 받는다. 환난과 핍박은 악인들과 사탄들이 일으킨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악인들을 심판하여 멸망시키시고 사탄들도 영원한 지옥에 넣고 가두신다. 의인들을 괴롭힌 죄가 최고로 크다. 하나님은 의인을 괴롭힌 자들을 심판하여 지상에서 흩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믿고 행해야 하나님이 그 마음과 생각 위에 강하게 역사하신다. 짐승은 사람을 해하고 악한 짓을 하면 즉시 잡아서 죽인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악한 짓을 해도 즉시 죽이거나 심판하여 없애지 않으신다. 성경을 보면 다윗을 괴롭히던 사울왕도 즉시 죽이지 않으시고 한 기간이 지나서야 전쟁에서 패하여 이긴 자들의 손에 죽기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셨다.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심판의 때를 맞춰서 행하셨다는 것이고, 또 다윗이 그 기간에 온갖 고통을 당해보고 왕이 되게 하여 백성들을 선하게 이끌게 하신 뜻도 있다. 하나님은 악한 자가 악을 행하면 악인을 따르는 자들까지 모두 생각하시고 심판하시기에 악인을 즉시 멸하지 않기도 하신다. 하나님은 악인이 악을 행하면 스스로 돌이킬 기간을 주기도 하신다. 그러므로 즉시 멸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악인이 악을 행하면 죽기 전에 악한 행위의 대가를 보고 괴로운 고통을 받아야 하기에 그 몸을 즉시 멸하지 않기도 하신다. 고통을 겪으면서 회개하면 멸하지 않으시고 회개하지 않고 악을 계속 행하면 그 행위대로 죽게 하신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괴롭혔다가 도리어 본인이 괴롭게 되어 목을 매달아 자살했다. 메시아 예수님이 시대의 십자가를 져 주셨는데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괴롭힌 자들은 살아가면서 행위대로 각종 고통을 받았다. 그 후에 전쟁으로 온 민족이 괴로운 대가를 받기도 하고 로마로 끌려가서 고생을 하고 죽기도 했다. 악한 행위를 한 자는 육신 일생 영 영원토록 괴로운 고통을 받는다. 그러나 의인들은 그 육신은 악인들로 인해 고통을 받아도 영은 하나님 품 안의 삶을 영원히 살게 된다. 악인들은 그들이 행한 악으로 인하여 육신도 고통받고 영도 혼도 영원히 고통받는다. 선과 악은 스스로 쪼개진다. 하나님 역시 선과 악을 영원히 쪼개시어 악한 자들은 심판하시고 의인들과만 영원히 함께 사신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은 절대 선을 창조하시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과만 함께 하신다. 악을 행하기는 쉬워도 의를 행하기는 어렵다. 의의 기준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리다. 그 말씀대로 믿고 행하는 것이 의다.
세상에도 의의 기준이 있으나 인간을 중심한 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의로 보지 않으신다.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의다. 선이다. 악을 벗어난 것이다. 하나님은 매일 악을 행하는 개인과 가정과 민족과 세계를 그 행위대로 심판하신다. 선을 행해야 자기 희망이 이루어진다. 축복을 받는다. 귀한 존재물이라도 귀하게 쓰면 귀한 것이 되지만 귀하게 쓰지 않으면 별것도 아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짐승과 같은 자다. 어느 시대든지 새 시대가 와야 메시아를 보내어 구시대에 약속한 뜻을 이루어 주신다. 새 시대에 왔다가 다시 구시대로 돌아가면 구시대에서 또 기다리고 간구하게 된다. 새 시대로 오기 전에는 끝내 얻지를 못한다. 어느 시대든지 구시대의 신앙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다 이루어 드릴 수 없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메시아를 보내어 구시대에서 약속하신 대뜻을 새 시대의 메시아의 몸을 쓰고 펼쳐 나가신다. 전도하고 성장시키고 커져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역사를 이루고 1000년 동안 성경에 약속된 혼인잔치 역사를 펴게 된다.